지난 8일 마포구가 봄맞이 대청소를 실시했습니다. 어떤 행사가 진행됐는지 함께한 마포TV가 전해드립니다. 많은 단체 및 주민들이 참여했던 봄맞이 대청소, 그 분위기를 생생하게 전해드립니다. 마포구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마포구 SNS 서포터스 위촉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8일 장애인 복지위원회 및 장애인 상생위원회 회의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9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코로나19 시기 동안 하지 못했던 봄맞이 대청소가 마침내 실시됐는데요. 민관합동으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레드로드 등 홍대 일대를 돌아다니며 깨끗이 쓸고 닦고 치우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현장을 마포TV가 함께했습니다.
저는 지금 봄맞이 대청소가 진행되고 있는 홍대 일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정말 날씨가 포근해졌죠. 봄이 기다려지는데요. 이를 맞이해 정말 많은 분들이 이른 아침부터 이곳 홍대 일대에 찾아 대청소에 함께했습니다. 이 뜨거운 현장을 지금부터 전해드립니다. 8일 오전 7시 전부터 홍대 입구역 9번 출구 앞에는 많은 주민들이 참석했습니다. 4년 만에 열린 이번 봄맞이 대청소는 출발지로부터 홍대 패션거리 및 홍대 예술의 거리 두 구간으로 나눠 진행됐습니다. 청소도구를 지급받은 주민과 공무원, 직능단체 등은 레드로드 등 홍대거리 일대를 돌아다니며 먼지를 쓸고 시설물을 세척하는 등 청소를 진행했습니다. 한편 박강수 마포구청장 및 관계자들도 현장에서 쓰레기를 치우고 직접 물청소를 진행하며 함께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셔서 오늘 봄맞이 대청소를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 홍대 지역은 담배 꽁초가 눈 오듯이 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외국인들에게 한국의 이미지를 좋게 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마포의 관문이고 서울의 관문이고 대한민국의 관문인 홍대를 깨끗하게 청소해서 오늘부터는 깨끗한 홍대 앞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한편 이번 행사는 3월 봄맞이 대청소의 달을 맞아 진행됐으며 이외에도 동별로 대청소를 실시하며 다 함께 깨끗한 마포를 만드는 자리가 됐습니다.
깨끗한 마포! 안전한 마포!
홍대 거리에서 진행됐던 이번 봄맞이 대청소 현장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했는데요. 이른 아침에도 불구하고 참가자들의 열정이 가득 찬 순간이었습니다. 이 활기찬 분위기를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
이번 봄맞이 대청소가 진행되는 홍대 일대에는 공무원, 직능단체 및 많은 주민들이 함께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레드로드 등 홍대 일대가 랜드마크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깨끗한 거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홍대라는 이 거리를 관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대청소를 하기 위해서 전 식구들이 다 나왔습니다. 근데 열심히 거리를 깨끗이 해서 우리가 서울의 이미지도 살리고 외국 손님들이 여기부터 지나갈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글로벌한 홍대의 거리를 깨끗하게 해서 레드로드를 해서 우리 한강까지 랜드마크가 될 수 있게 마포 화이팅 하러 왔습니다.
또 지난날 시작을 알린 환경보안관 등 많은 개인 및 단체가 깨끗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함께했습니다.
동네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자발적으로 나와서 청소하고 있는 겁니다. 환경보안관은 자율방범대에서 자율방범 활동을 하면서 동네를 깨끗하게 위해서 청소도 같이 하면서 이 주위에 쾌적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하루는 방범을 하고 하루는 이제 환경보안관을 하고 그렇습니다.
마포구 시설관리공단은 지역 시설 관리하는 그런 기관인데 봄을 맞이해서 이 홍대 앞 거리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직원들이 오늘 나왔습니다. 깨끗한 마포를 위해서 우리 공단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레드로드가 정말 깔끔해지고 있죠. 보신 것처럼 정말 많은 분들이 이른 아침부터 참여해 이곳을 깨끗하게 만들어주셨습니다. 특히 코로나19로 4년 만에 열린 만큼 더 뜨겁고 활기찬 분위기 속에 진행됐는데요. 앞으로도 마포구가 더 깨끗한 마포로 이어질 수 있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마포TV 최장호입니다.
마포의 맛집 명소부터 주요 정책 사업까지 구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마포구 SNS 서포터스가 선발됐습니다. 이에 따라 위촉식이 열렸는데요. 그 생생한 현장에 마포TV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8일 중회의실에서 마포구 SNS 서포터스 위촉식이 개최됐습니다. 위촉식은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관련 공무원, 그리고 선발된 서포터스 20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마포구 SNS 서포터스는 구정을 담은 참신한 홍보 콘텐츠를 제작하고 우리 구 공식 SNS를 모니터링하는 일을 합니다. 이번에 선발된 서포터스는 마포 거주민 13명과 마포 외 거주민 7명으로 구성됐으며 해외 국적의 구성원도 포함된 것이 특징입니다.
SNS는 이제 우리 생활 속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 흐름에 맞추어 우리 마포구는 더 많은 국민들과 친숙하고 생생하게 소통하고자 SNS 서포터스를 올해부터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서포터스로 위촉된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바로 마포의 온라인 홍보대사입니다.
앞으로 마포구 SNS 서포터스들의 활발한 활동을 통해 구정 홍보뿐 아니라 시민들의 구정 참여 기회가 확대되길 바랍니다. 모든 사회 구성원과 상생하는 마포구. 이를 위해서는 장애인과 상생하는 삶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지난 8일 장애인 복지위원회 및 상생위원회 회의가 열렸는데요. 마포TV가 그 현장에 동행했습니다. 지난 8일 대회의실에서 장애인 복지위원회 및 장애인 상생위원회 회의가 열렸습니다. 회의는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장애인 복지위원회 위원, 장애인 상생위원회 위원 등 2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먼저 장애인 복지위원회 회의에서는 위촉장 수여와 2023년 마포구 장애인복지 종합계획에 대한 보고 등이 이뤄졌습니다. 이후 장애인 상생위원회 회의에서는 마포장애인 한마음축제 운영 방안, 리프트 장착 장애인 콜차량 구입의 건 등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이렇게 새로 위촉되신 위원님들을 모시고 장애인 복지위원회와 장애인 상생위원회를 동시에 개최하게 되어 매우 뜻깊은 마음입니다. 함께 해주신 위원님 여러분께서 장애인이 행복한 일상과 미래를 누리는 상생도시 마포를 만들어 나가는데 앞으로 막중한 역할을 해주실 것이라 기대하며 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더불어 살아가기 위한 현실적인 복지정책의 방향을 마련하는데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위원회로 운영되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해결되지 못했던 장애인 문제와 관련하여 심도 있게 논의하여 장애인 복지의 해법을 찾고 위원회 의견을 구정에 적극 반영해서 장애인이 정말로 살기 좋은 마포를 만드는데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앞으로도 관련 회의들을 통해 모든 사회 구성원과 상생하는 마포구가 되길 바랍니다.
장애인 상생위원회 여러분 사랑합니다.
대화의 물꼬를 트는 데에는 날씨 얘기만 한 게 없습니다. 날씨에 관한 정보 전달뿐 아니라 상대를 신경 써주는 마음까지 전달되기 때문인데요. 급변하는 요즘 날씨, 마음을 전하고 싶은 상대에게 날씨 이야기로 말을 건네보는 게 어떨까요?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